안녕하세요. 하루 중 좋아 보이는 경기를 소개해주는 토토랭크 토랭이입니다. 요미우리 비디와 야쿠르트 타카하시의 경기입니다. 양 선발은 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최근 최악의 경기력을 보이는 요미우리입니다. 야쿠승 추천드립니다. 지바 사사키와 소프트뱅크 타케다의 경기입니다. 두 경기 무실점 완벽투를 선보이고 있는 사사키입니다. 작년 소뱅 상대로 두 경기 1.88로 좋은 모습이었으며 홈에서 강한 사사키입니다. 지바승 추천드립니다. ssg 김광현과 키움 후라도의 경기입니다. 불안하긴 하지만 퀄리티 스타트는 해주고 있는 후라도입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김광현이 불안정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정후가 5년 만에 6타석 무안타 중입니다. 집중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키움 프렌 추천드립니다. 기아 윤영철과 삼성 장필준의 경기입니다. 양투수 모두 불안한 모습이며 불펜의 평균 자책점도 4점대로 불안합니다. 오버 추천드립니다. LG 플럿코와 한화 페냐의 경기입니다. 선발 타격 모든 면에서 앞서는 1위 LG입니다. 최근 연승하며 흐름도 좋습니다. 지난 시즌 한화와의 경기에서 피안타율이 높았으나 승리할 수 있습니다. LG승 추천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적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